화려한 무대 위 아름다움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녀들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단순한 미모 순위를 넘어 감성, 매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까지 모두 갖춘 트롯계의 진정한 비주얼 여신 10인을 소개합니다. 남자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위치 10위 김소연. 무대 위의 트롯 비타민. 맑고 순수한 이미지를 가진 김소연은 그 존재만으로도 무대를 환하게 밝히는 에너지를 지녔습니다. 그녀의 시작은 작은 지역 축제 무대였지만 노래가 끝날 때마다 관객들의 박수가 조금씩 길어졌고 그 순간들이 모여 지금의 그녀를 만들었습니다. 김소연은 화려함을 무기로 삼기보다는 자연스러운 미소와 솔직한 감성으로 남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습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 특유의 발랄함을 잃지 않으면서도 감정선이 담긴 트롯을 소화해내는 능력은 가볍지 않은 밝음이라는 독특한 색을 완성시켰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보는 것만으로 힐링이 된다는 반응이 많고 실제로도 그녀의 무대는 긴 하루를 마친 이들에게 편안한 위로가 되어주곤 합니다. 일상 속 소소한 이야기들을 담아낸 그녀의 곡들은 오히려 더 깊은 울림으로 다가오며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고 있죠. 김소연은 무대뿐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정감 어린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 사이에서는 친근한 비타민이라는 별칭으로 불립니다. 언뜻 보면 단순히 상큼하고 귀여운 이미지 같지만 그 안에는 무대를 향한 진심과 성장을 향한 꾸준한 열정이 녹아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밝지만 그 밝음 속엔 깊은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김소연의 트롯은 오늘날 많은 이들에게 가볍지 않은 위로로 남아 있습니다. 위치 9위 나영. 도회적인 분위기의 시크 트롯퀸. 도시적인 세련미와 반전 감성을 동시에 지닌 나영은 첫인상부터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날카로운 눈매와 단정한 외모는 차가운 이미지로 보일 수 있지만 그녀의 노래가 시작되는 순간 관객은 모두 감정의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그녀의 가장 큰 매력은 그 반전에서 비롯됩니다. 실제로 팬들은 처음엔 다가가기 어려운 느낌이었지만 무대를 보고 난 후엔 오히려 따뜻함이 느껴진다 고 말하곤 하죠. 나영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통해 자신을 표현해왔고 긴 무명 시절을 지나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후에도 음악에 대한 자세는 단 한 번도 흐트러진 적이 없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어떤 장르든 완벽하게 자기식으로 해석해내며 특히 감정선이 중요한 트롯 장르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나영의 무대는 격렬하지 않지만 섬세합니다. 그 섬세함은 노래를 통해 마치 이야기처럼 전달되고 듣는 이로 하여금 과거의 기억 하나쯤은 꺼내보게 만들죠.
팬들 사이에서는 감정 조각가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그녀는 한 소절 한 소절의 진심을 담아냅니다. 시크한 외모와 달리 팬들을 향한 그녀의 진심은 언제나 따뜻했고 그래서 더욱 사람들의 마음을 오래도록 붙잡는지도 모릅니다. 위치 8위 김혜영. 조용하지만 빛나는 잔잔한 별. 김혜영의 무대는 크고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노래를 시작하면 마치 조용한 호수 위로 퍼져나가는 잔잔한 물결처럼 관객의 마음을 천천히 흔듭니다. 감정 과잉도 불필요한 화려함도 없습니다. 대신 그녀는 진심을 담은 목소리 하나로 사람들을 사로잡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노래를 사랑했던 그녀는 음악을 통해 감정을 나누고 위로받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배워왔습니다. 김혜영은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부터 오랜 시간 동안 지역 무대를 지키며 자신만의 색을 만들어왔고 그 시간이 쌓여 지금의 잔잔한 별이라는 존재감을 완성시켰습니다. 팬들은 그녀를 두고 잔잔한데 계속 생각나는 목소리라고 말합니다. 이는 김혜영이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감정의 깊이를 노래로 전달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무대에서 그녀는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노래가 끝나고 내려가는 그 순간까지 그 여운은 무대 밖까지 이어지곤 합니다. 그녀의 무대는 사람들에게 조용한 위로를 건넵니다. 그리고 그런 무대는 오히려 오래도록 가슴에 남게 되죠. 김혜영은 스포트라이트보다는 마음속 조명을 밝히는 아티스트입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에게 감정을 전해주는 그녀의 노래는 오늘날 많은 이들에게 특별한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위치 7위 홍지윤. 아이돌 못지않은 트롯 비주얼 센터. 트롯 무대에 아이돌 감성을 접목시킨 대표 주자 홍지윤은 단연 트롯 비주얼 센터라 불릴 만한 존재입니다. 긴 생머리와 반짝이는 눈빛, 그리고 특유의 밝고 생기 넘치는 표정은 무대를 보는 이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매력은 단순한 외모가 아닙니다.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색으로 소화해내는 유연함, 그리고 한 곡 안에서 표정과 감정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표현력이야말로 그녀를 돋보이게 만드는 가장 큰 무기입니다. 팬들은 홍지윤의 무대를 두고 매번 새롭고 볼 때마다 설렌다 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그녀는 자신만의 감정 연출법을 끊임없이 연구하며 무대를 마치 짧은 드라마처럼 풀어내곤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무대 밖에서도 이어져 팬들과의 소통에서 보여주는 털털하고 솔직한 매력 덕분에 친근한 여신이라는 이미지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녀를 보고 무대에서는 여신인데 무대 밖에서는 친한 친구 같다 고 표현하기도 하죠. 홍지윤은 그저 예쁜 가수가 아닙니다. 감정과 음악, 시선과 무대미를 종합적으로 소화할 줄 아는, 그래서 더욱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녀는 트롯계의 비주얼이라는 단어에 새로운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위치 6위 김다현. 동화 속에서 나온 청초한 요정. 김다현은 마치 동화 속에서 막 걸어나온 듯한 순수함과 청초한 이미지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데뷔했지만 그녀가 무대에 서는 순간 어린 소녀가 아닌 감정을 섬세하게 꿰뚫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변신합니다. 김다현의 목소리는 맑고 투명하면서도 묘하게 여운이 남는 특유의 울림을 가지고 있어 듣는 이를 자연스럽게 집중하게 만듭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정하고 조용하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의 깊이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전통 트롯의 맥을 이어가면서도 현대적 감성으로 재해석하는 능력 또한 뛰어나 트롯을 처음 접하는 젊은 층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곤 하죠. 팬들은 작은 체구지만 무대를 완전히 장악한다는 평가를 자주 남기며 실제로 그녀가 보여주는 몰입도는 나이와 상관없이 매우 성숙합니다. 김다현은 무대 밖에서도 항상 바르고 단정한 인상을 주며 예의 바른 태도와 성실함으로 어른 팬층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도 성장 중이며 그 순수함과 성숙함의 공존이 앞으로 더 큰 아티스트로 나아갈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김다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요정 같은 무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위치 5위 강해. 에너지 폭발 무대 장악형 여신. 강해는 등장만으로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가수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첫 소절부터 마지막까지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며 시청자의 시선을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습니다. 강해는 무대 체질이라는 말이 절로 떠오르는 트롯 가수로 단단한 성량과 뛰어난 리듬감, 그리고 시원한 표정 연기로 무대를 장악합니다. 무엇보다 그녀의 가장 큰 장점은 무대 위와 무대 밖에서의 갭 차이입니다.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무대와 달리 팬들과의 일상소통에서는 털털하고 유쾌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며 마치 오랜 친구 같은 친근함을 안겨줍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상형 같으면서도 친구 같은 느낌이라는 반응이 자주 들립니다. 실제로 이상형 설문조사에 자주 이름이 오르내릴 정도로 외모와 성격 모두 호감을 주는 이미지죠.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하나의 쇼로 완성되며 보는 이로 하여금 자동으로 박수를 치게 만듭니다. 강해는 화려함 속에서도 진심을 잃지 않고 트롯 특유의 감성과 현대적인 퍼포먼스를 절묘하게 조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강해의 이름이 있는 무대는 늘 기대를 모으며 그녀의 다음 무대는 또 어떤 에너지를 보여줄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합니다. 위치 4위 오유진. 청량함 속의 집중력 무대 집중 천재. 오유진은 첫눈에 보면 마치 옆집의 친근한 여동생 같지만 무대에 서는 순간 완전히 다른 아우라로 관객을 압도합니다. 그녀의 매력은 청량한 외모와 무대 집중력이 공존해서 비롯되는데 무대 위에서 눈빛이 바뀌는 그 짧은 순간 관객들은 이미 그녀에게 빠져들고 맙니다. 특히 그녀의 맑은 음색은 어린 시절부터 천부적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으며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의 완성도 높은 라이브 실력으로 많은 트롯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작고 아담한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한 집중력과 에너지는 오히려 반전 매력으로 작용하며 무대를 더 빛나게 만듭니다. 팬들은 웃는 모습 하나에도 기분이 좋아진다, 노래하는 모습에서 진심이 느껴진다 고 이야기하죠. 오유진은 단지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진심으로 전달할 줄 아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교감에도 매우 진심이며 팬카페나 SNS에서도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응원에 늘 성실히 반응해주는 소통형 스타로도 유명합니다. 아직 어리지만 그녀의 음악에는 묘한 깊이가 있습니다. 오유진은 지금도 성장 중이고 그 성장 과정 자체가 많은 이들에게 응원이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위치 3위 배아현. 따뜻함을 전하는 사랑스러운 이웃 누나. 배아현의 목소리를 들으면 문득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녀는 격렬한 감정보다는 잔잔한 따뜻함을 선택한 가수이며 그 부드러움이 오히려 더 깊은 울림으로 전해지곤 하죠. 배아현은 무대에서 화려하게 치장하지 않아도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에는 서사적인 감정선이 녹아있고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장면이 그려지듯 전달됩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사귀고 싶은 여자 1위, 현실적인 이상형이라는 반응이 자주 들리는데 이는 단순한 외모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풍기는 인간적인 따뜻함 때문입니다. 일상 속에서도 배려심 깊고 진중한 말투와 행동으로 이웃집 누나 같은 친근한 이미지로 자리 잡았고 그러한 모습이 무대 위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그녀의 무대는 강한 임팩트를 주기보다는 한번 들으면 오래 기억되는 여운을 남깁니다. 그 감정의 여운은 노래가 끝난 뒤에도 오래도록 마음을 감싸죠. 배아현은 화려하진 않지만 꾸밈없이 다가와 마음을 녹이는 진짜형 아티스트입니다. 그래서 그녀의 음악은 들을수록 따뜻하고 사람 냄새 나는 감동이 묻어납니다. 위치 2위 양지은. 조용한 카리스마 품격 있는 아티스트. 양지은은 소리 없이 강한 사람입니다. 그녀는 큰 몸짓 없이도 무대를 압도하고 한 소절의 울림만으로도 관객을 깊이 몰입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죠. 단정하고 지적인 외모, 섬세하게 다듬어진 목소리, 그리고 정제된 감정 표현이 어우러지면서 품격 있는 아티스트라는 별명이 자연스럽게 따라붙습니다. 양지은은 특히 진중한 발라드풍 트롯에서 강점을 보이며 감정을 쌓고 끌어올리는 서사적 구성에 탁월한 감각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며 듣는 음악이 아니라 느끼는 음악이다 라고 말합니다. 조용한 듯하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강렬하고 그 감정이 노래의 끝까지 유지되는 집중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양지은은 무대를 꾸미는 데 있어 화려한 장식보다 진심과 메시지를 중시합니다. 무대 뒤에서도 한결같은 태도로 스태프들과 소통하며 함께 작업하는 이들로부터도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 사이에서는 성숙한 이상형으로 자주 언급되며 그 신뢰감 있는 분위기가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양지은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트롯이라는 장르에 신뢰와 깊이를 더해주는 존재입니다. 위치 1위 전유진. 조용한 천재, 감성의 끝판왕. 전유진은 말보다 노래로 감정을 전달하는 가수입니다. 수줍은 첫인상과 조용한 성격, 그리고 무대 위에만 서면 돌변하는 폭발적인 몰입력까지 그녀는 겉보기와는 전혀 다른 감성의 거대한 파도를 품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예쁜 음색을 넘어 듣는 사람의 기억 속 어떤 한 장면을 꺼내오게 만드는 마법이 있습니다. 트롯이라는 장르 안에서 그녀는 감정을 가장 섬세하고 아름답게 직조해내는 가수로 평가받고 있으며 특히 발라드풍 트롯에서 보여주는 그 깊은 감정선은 아직 어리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팬들은 전유진을 두고 노래만으로 이야기를 전달하는 가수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녀의 무대를 본 관객들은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오래도록 여운에 젖는 경우가 많죠. 전유진은 무대 아래에서는 조용하고 겸손한 태도로 팬들에게 따뜻하게 다가가며 팬들 역시 그녀의 진심에 응답하듯 꾸준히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 어떤 화려한 수식어 없이도 진짜 위 감동을 선사할 줄 아는 가수이며 그 진정성이 지금의 1위를 만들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인기 있는 트롯 가수가 아니라 앞으로 트롯이라는 장르의 감성을 이끌어갈 진정한 뮤지션입니다.
트롯이라는 음악은 감성으로 듣는 장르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한 20인의 여가수들은 단순한 외모가 아닌 무대의 진심과 자신만의 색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죠. 당신의 마음을 울린 트롯 여신은 누구인가요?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의 비주얼 여신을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감동으로 다시 만나요.